팬들은 항상 축구 선수들이 개성을 잃어버렸고 아름다운 축구는 사라졌다고 불평합니다. 그러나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리샤를리송은 쇼보팅 때문에 언론에서 문자 그대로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소셜미디어에서 몇 분만 시간을 보내면 그가 과대평가됐다, 너무 비싸다는 수백 개의 댓글을 쉽게 찾을 수 있었고 그보다 훨씬 더 모욕적인 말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이마르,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하피냐, 안토니, 호드리고, 가브리엘 제주스, 마르티넬리와 함께 브라질 대표팀에 선발되었을 때 리샤를리송이 첫 경기에서 최고의 선수가 되고 대회 최고의 골을 넣으며 거의 모든 득점에 관여하면서 팀의 최다 득점자가 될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경기장에서 그는 다른 사람들의 존재를 완전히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단 하나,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그의 인생은 마침내 노란색 유니폼을 입고 어린 시절의 우상이었던 네이마르 옆에 서서 첫 골을 넣고 프리미어 리그 무대에 서는 이 순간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이 모든 작은 어려움은 그가 이미 겪어온 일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이제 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모든 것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7살 때 그의 부모님은 이혼했습니다. 아이들은 어머니와 함께 남았고 어머니는 하루 종일 일했지만 가족을 먹여 살리기에 충분한 돈을 벌기 어려웠습니다. 11살이 되었을 때 리샤를리송은 어머니를 돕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했습니다. 그는 거리에서 관광객들에게 아이스크림을 팔았고 집에서 만든 초콜릿을 판매했으며 세차장에서 일하고 심지어 농장에서 커피 열매를 수확하는 일도 했습니다. 이것은 어린아이가 해야 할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들은 그의 동네에서 마주할 수 있는 또 다른 삶의 모습보다는 나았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이미 마약 조직의 심부름꾼으로 일하고 있었고 하루를 고된 노동으로 마치고 얼마 안 되는 돈을 버는 리샤를리송을 바보라고 여겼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와 함께 일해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어. 하지만 그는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리샤를리송은 그 친구들이 어떤 미래를 맞이하게 될지 알고 있었고 그 길의 일부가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런 환경에서는 때때로 선택의 여지가 없기도 합니다. 어느 날 밤 그는 친구와 함께 추가 훈련을 마치고 축구장을 떠나는 길이었습니다. 그때 두 남자가 길에서 그들을 가로막았고 그중 한 명이 권총을 겨눴습니다. 그들은 간절히 풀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리샤를리송은 자신이 마약을 판매한 적이 없다고 말하며 목숨을 구걸했지만 그들은 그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남자의 손가락이 반가쇠에 걸려있는 것을 지켜보며 자신의 인생이 여기서 끝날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그들은 결국 그들을 풀어주었습니다. 아버지가 모든 혼란 속에서 그와 형제들을 버린 것처럼 보였기에 누군가는 아버지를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곧 그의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0대 시절 우리의 주인공은 브라질 전역을 돌아다니며 어느 축구 클럽에서든 진짜 기회를 얻기 위해 노력했지만 아무런 성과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혼자서 1000km가 넘는 거리를 여행했고 가지고 있던 것은 빌린 축구화 한 켤레뿐이었습니다. 그는 그 도시에 한 달 동안 머물면서 팀 선발 테스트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9명의 아이들 중에서 2명만 선발해야 했고 그는 끝내 선택되지 않았습니다.
이 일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이해하기 위해 알아야 할 것은 그가 돌아가라는 말을 들은 날이 바로 그의 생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듯이 이 일 이후 리샤를리송은 아마도 축구가 자신에게 맞지 않을지도 모른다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지역 클럽에서 계속 경기를 했고 모든 것이 바뀐 것은 17살 때였습니다. 부모님의 이혼 이후 그의 아버지는 외딴 마을의 한 목장에서 일하며 혼자 살았습니다. 아버지의 정신 상태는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리샤를리송은 사촌과 함께 자주 아버지를 찾아가 기운을 북돋아 주려고 했습니다. 어느 날 그들은 아버지가 일하는 목장의 땅에서 함께 낚시를 하러 갔습니다. 땅 주인은 세 개의 연못 중 두 곳에서만 낚시를 허락한다고 말했습니다. 몇 시간 동안 낚시를 했지만 물고기는 한 마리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즐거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돌아가기 전 리샤를리송은 장난삼아 낚싯대를 세 번째 연못에 던졌습니다. 그리고 몇 초 만에 물고기가 입질을 했습니다. 그가 물고기를 끌어올리려는 순간 땅 주인이 그들을 발견했고 그의 아버지를 향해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언제든지 아버지를 해고할 수 있다고 위협하며 아버지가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고 모욕했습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모욕적인 말을 퍼부었습니다. 땅 주인이 떠난 후 리샤를리송은 아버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철저히 무너지고 굴욕을 당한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그는 아버지를 이런 상황에서 구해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현할 유일한 방법은 축구 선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이 목표는 더 이상 꿈이 아니라 집착이 되었습니다. 리샤를리송은 버스 티켓을 살 돈을 모아 벨로호리존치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아메리카 미네이루 클럽의 테스트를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도착했을 때 그는 너무 배가 고파서 집으로 돌아갈 버스 티켓을 살 돈마저 음식을 사는데 써버렸습니다. 이제 리샤를리송은 집으로 돌아갈 돈이 없었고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계약을 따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하루 동안 열린 대회에서 무려 4경기를 치른 끝에 마침내 계약을 따냈습니다. 이후 몇 개월 동안 리샤를리송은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골을 만들어내기 시작했고 갑작스럽게 아메리카 미네이루를 17세 이하 챔피언으로 이끌었습니다. 이는 무려 17년 만의 우승이었습니다. 그는 결승전에서도 멋진 골을 터뜨리며 1군 팀으로 승격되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의 프로 데뷔 경기는 모지 미림과의 경기였는데 그곳에는 43살의 전설적인 선수 히발두와 그의 10대 아들이 함께 뛰고 있었습니다. 경기 시작 후 불과 10분 만에 리샤를리송은 자신의 첫 골을 터뜨렸고 이후로 골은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그는 브라질 2부 리그 수준에서 명백히 다른 선수들과 차원이 다른 실력을 보여주었고 불과 5경기 만에 나이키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런 일은 절대 우연히 일어나지 않습니다. 나이키의 이 젊은 선수에 대한 투자는 그 이상으로 성공적이었습니다. 리샤를리송은 아메리카 미네이루를 챔피언으로 이끌며 팀을 무려 15년 만에 두 번째로 브라질 1부 리그로 승격시켰습니다.
이러한 활약은 플루미넨시의 관심을 끌었고 그들은 선수의 권리 중 50%를 사들이기 위해 250만 유로를 지불했습니다. 이 이적료 덕분에 리샤를리송은 마침내 아버지를 위해 집을 살 수 있었고 아버지는 목장을 떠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거래는 팬들 사이에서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리샤를리송이 데뷔도 하기 전에 훈련 도중 발가락이 부러져 수술을 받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경기장에 복귀한 뒤 점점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얻었고 두 번째 시즌에는 1500분 남짓한 출전 시간 동안 7골과 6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더불어 카리오카 챔피언십에서는 단 12경기 만에 8골을 터뜨리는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활약은 리샤를리송이 지닌 위대한 잠재력을 온 나라에 보여주기에 충분했습니다. 그의 소문은 심지어 네덜란드까지 퍼졌고 시즌이 끝나기도 전에 아약스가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는 믿을 수 없는 기회였으며 몇 개월 동안 협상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리샤를리송의 동의뿐이었고 그가 합류하게 될 팀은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준결승까지 오르며 유럽을 깜짝 놀라게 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왓포드가 새로운 제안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그렇습니다. 단순한 왓포드였고 게다가 그들이 제시한 금액은 아약스보다 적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샤를리송은 어릴 적부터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것을 꿈꿨습니다. 그는 세계 최고의 리그라고 믿었기 때문에 기회가 있을 때마다 삼촌 집에 가서 경기를 보곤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논리를 거스르고 그는 결국 잉글랜드 클럽의 제안을 선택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브라질 선수들이 그다지 성공적이지 않았던 과거를 고려할 때 많은 이들이 리샤를리송이 그 압박감을 이겨내지 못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영어 한마디도 할 줄 몰랐습니다. 가장 추운 날에는 훈련 중에 발의 감각조차 느끼지 못했습니다. 또한 마음에 드는 음식을 찾지 못해 불과 2주 만에 체중이 5kg이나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리샤를리송은 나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압박감을 느끼지 않았어요. 오히려 행복했죠. 문제는 경기장 밖에 있었을 뿐입니다. 터널에서 아구에로와 데브라위너 옆에 앉아있을 때 저는 어린아이처럼 웃고 있었어요. 그들은 제가 비디오 게임에서 플레이하던 바로 그 선수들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가 그때 얼마나 감명을 받았든 그것은 앞으로 그를 기다리고 있는 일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왓포드에서 시즌을 시작하며 11월까지 5골과 3개의 도움을 기록했고 이는 클럽 역사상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출발을 이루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러나 곧 에버턴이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왓포드의 감독 마르쿠 실바를 영입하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들은 마르쿠 실바를 데려오기 위해 1,000만 파운드를 제안하며 그가 에버턴에서도 성공을 이어가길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왓포드는 모든 제안을 거절했고 이는 마르쿠 실바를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이 이적을 자신의 커리어에서 완벽한 다음 단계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로 인해 팀 내 분위기는 완전히 무너졌고 왓포드는 8경기에서 15점을 기록한 후 다음 15경기에서는 고작 11점만을 얻는 부진에 빠졌습니다.
이는 결국 마르쿠 실바의 해임으로 이어졌고, 이는 리샤를리송에게 큰 실망을 안겼습니다. 그는 해임 소식이 전해지자 설명 없이 화난 이모티콘 하나만을 트윗하기도 했습니다. 그 후로 그의 경기력은 완전히 식어버렸습니다. 다음 6달 동안 그는 단 한 골도 넣지 못했고 도움도 겨우 한 개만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힘든 상황이었다 해도 누가 그를 비난할 수 있었을까요? 왓포드는 그 기간 동안 겨우 6경기를 승리로 이끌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9개의 공격 포인트는 팀 내에서 압둘라의 두쿠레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수치였습니다. 실제로 그는 여전히 충분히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고 아스널, 첼시, 심지어 토트넘과 같은 클럽들이 그를 영입하기 위해 경쟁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마르쿠 실바와 다시 재회하게 되었습니다. 마르쿠 실바는 에버턴의 감독이 된 후 리샤를리송을 최우선 영입 대상으로 삼았고 클럽 역사상 최고액인 45만 유로를 지불하며 그를 데려왔습니다. 이 이적은 리샤를리송이 국가대표팀에 호출되는 첫걸음이 되었고 그는 한때 호나우두 나자리오가 착용했던 전설적인 9번을 부여받았습니다. 또한 그는 어린 시절의 우상이었던 네이마르와 함께 뛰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리샤를리송은 수년 동안 그에게 집착해왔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어렸을 때 나는 이브라히모비치와 드로그바의 축구 유니폼을 몇 벌 가지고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좋아했던 건 바로 그의 것이었어요. 심지어 그 시절 그와 똑같은 헤어스타일도 따라했죠. 금발 모히칸 스타일이었어요. 이 이야기를 그에게 했을 때 그는 웃음이 터져서 거의 넘어질 뻔했어요. 하지만 리샤를리송은 여전히 전혀 압박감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두 번째 경기에서 이미 54분 만에 두 골을 넣으며 네이마르마저도 빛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활약은 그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르코 실바가 큰 위험을 감수하고 그를 영입한 만큼 리샤를리송은 에버턴에서 반드시 해내야 할 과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시즌을 두 경기에서 세 골로 시작한 그는 시즌 마지막에 첼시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한 중요한 두 골을 터뜨려 팀에 예상치 못한 승리를 안겼습니다. 이로 인해 리샤를리송은 데뷔 시즌에 에버턴의 최다 득점자가 되었고 올해의 젊은 선수상을 수상했을 뿐만 아니라 2019년 코파 아메리카의 국가대표로 선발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제한된 출전 시간에도 불구하고 그는 대회에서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결승전 막판에 다니 알베스가 그에게 페널티킥을 양보했고 리샤를리송은 이를 성공시키며 팀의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이 골은 그의 첫 번째 국제대회 우승을 가져다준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에버턴으로 돌아온 리샤를리송은 아무리 좋은 활약을 펼쳤다 해도 레스터시티, 리버풀, 첼시를 상대로 한 3경기 연속 득점조차 마르쿠 실바의 경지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이는 카를로 안첼로티의 부임으로 이어졌습니다. 과거에는 리샤를리송이 충분한 득점력을 보여주지 못한다는 비판을 받았지만 새로운 감독 아래에서는 상황이 더 악화되었습니다. 시즌이 끝날 무렵 그는 도미닉 캘버트 르윙과의 파트너십으로 좋은 시너지를 보여주었고 구단 최고의 선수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안첼로티는 리샤를리송이 한 시즌에 30골을 넣어야 하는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의 득점력은 단 한 골 증가한 15골에 그쳤습니다. 다음 시즌 그는 9월 한 달 동안 4골과 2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희망적인 출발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2월의 짧은 득점 행진을 제외하면 거의 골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시즌이 끝날 무렵에는 그의 좌절감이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경기장에서는 주먹으로 잔디를 치며 분노를 표출했고, 경기장 밖에서는 불만을 암시하는 의문의 메시지를 SNS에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름이 지나면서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모든 것은 코파 아메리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드라마는 계속되었고 리샤를리송은 대회 내내 단 한 골만을 기록했습니다. 브라질 대표팀은 은메달을 차지했지만 곧이어 올림픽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어떤 속죄를 찾고 있었던 그는 에버턴의 시즌 초반을 결장하고 대회에 참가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요청했습니다. 결국 구단은 그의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첫 경기를 준비하던 중 다니 알베스는 리샤를리송이 전설적인 번호인 10번이 새겨진 유니폼을 입는 모습을 보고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그 번호를 등에 달면 골을 넣어야 한다는 걸 알고 있지. 30분 만에 모든 우려는 사라졌습니다. 리샤를리송은 이미 독일 대표팀을 상대로 해트트릭을 기록했습니다. 대회가 끝날 무렵 그는 6경기에서 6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브라질의 금메달을 안겼습니다. 당시까지만 해도 브라질 대표팀에서 32경기 동안 10골을 넣은 그의 기록이 인상적이지 않을 수 있었지만 그 이후로 그런 평가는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한편 에버턴에서는 상황이 혼란스러웠습니다. 팬들은 새 감독인 라파엘 베니테스를 향해 야유를 보냈고 리샤를리송이 교체될 때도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그는 부상으로 2달 동안 경기에 나서지 못했고 클럽 입단 이후 최악의 득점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의 시장 가치는 거의 2천만 유로 하락했지만 그는 여전히 국가대표팀에서는 빛나는 활약을 이어갔습니다. 그해 4경기에서 4골을 터뜨렸고 이러한 활약은 모든 어려움을 딛고 토트넘으로의 이적을 성사시켰습니다. 이적료는 6천만 유로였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시 부상을 당해 한 달간 결장하며 새로운 팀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고 그 팀에서 5번의 경기 중 한 경기에서만 득점했지만 리샤를리송은 국가대표팀에서는 결코 득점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으로 이적할 당시 그는 브라질 대표팀에서 9경기에서 10골을 기록한 상태였습니다. 이로써 그는 국가대표팀 데뷔 이후 27경기에서 20골을 기록하게 되었고 이는 팀 내 다른 어떤 선수보다도 많은 수치였습니다. 네이마르보다도 더 많은 골을 기록한 셈입니다. 또한 월드컵에서 3경기에서 3골을 넣은 리샤를리송은 전체 대회에서 키릴리엠 음바페만큼 많은 골을 넣은 선수는 없었습니다. 만약 과거에 번호구가 무거운 짐으로 여겨졌다면 이제 이 번호로 월드컵에서 더 많은 골을 기록한 선수는 아데미르, 카레카 그리고 호나우두 뿐입니다. 그렇다면 제 질문은 이렇습니다. 왜 리샤를리송은 국가대표팀에서 훨씬 더 좋은 경기력을 보일까요? 그리고 다음 월드컵에서 그는 얼마나 멀리 갈 수 있을까요?